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처셀 말씀드립니다. 네이처셀이 소폭 하락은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패턴은 제가 뭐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충분히 이제 나올 수 있는 정도의 소폭의 등락 과정. 자, 그렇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죠. 바로 직방으로 이렇게 쭉 치고 이제 V자로 가지는 않는다. 당연한 겁니다. 뭐 그 정도의 모습이 나타난 거 정도였지 않나. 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가 뭐 소신은 똑같이 이제 가져야 되고요. 네, 수급 상황 좀 변한 거 살펴보고요. 네, 그리고 강 대표께서 또 영상을 또 올려준 게 있어요. 네, 그 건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추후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처셀은 여러분들이 지금 뭐 매도하고 그럴 상황은 절대 아닌 상황에서 승부주는 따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승부주를 말씀을 영상 끝부분에 드리니까요. 아, 요것은 한번 대박 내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여러분들과 끝까지 간다고 그랬죠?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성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텔레그램 방은 네이처셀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를 해드려서 거기서 세밀하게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꼭 주세요. 자, 지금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요런 정도의 음봉, 뭐 지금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아, 여기서 좀 와리가리 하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치는 게 더 멀리 갈 수 있죠. 예. 단번에 위로 가면은 후유증이 더 심해서요. 네, 단기 매물이 나오면서 모양이 더 이상해집니다. 지금은 정상적인 구도로 가는 게 좋아요. 뭐 이를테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쌍바닥을 만든다든지, 네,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나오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최대 악재는 식약처 반려건이 나온 것이고, 그 이후에 악재가 최대 악재가 그것만큼 더 될 만한 게 지금 당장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아, 우리가 그 부분만 보고 가는 게 좋고, 수급을 보면 외인들 뭐 소량 매도 정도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는 좀 공매도가 계속 그 나오죠. 네, 공매도가 계속 나옵니다. 근데 이 공매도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비해서 주가 흐름이 과연 그 어려우냐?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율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공매 많이 때리면 옛날 같으면은 뭐 수직으로 계속 급락하고 안 좋아지는 패턴이 전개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정도의 공매도 잘 견디고 있죠. 예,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고, 최근에 여러분들이 좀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차 잔고가 좀 증가했죠. 아, 요때가 이제 오백오십팔만 주였는데, 아, 요때가 이제 육백십구만 주, 그러니까 오륙십만 주 정도 단기적으로 늘어났다가 다시 또 약간 줄고 있습니다. 네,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대차가 나오면서 그것이 이제 공매로 연결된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대차가 많이 늘어난 만큼, 그리고 공매가 매일 꾸준히 나오는 만큼 주가가 계속 급락을 한 것이 아니라 자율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가격적인 메리트가 일단 있는 것이고 떨어져서, 네, 그리고 코스닥 상황이 좋죠. 코스닥 상황 좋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도 흐름이 비교적 순탄하고요. 어. 그리고 네이처셀 자체에 기대감도 있고요. 네, 이런 건들이 자율적인 반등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부분에서 우리가 보셨다시피 예, 공매나 대차나 이런 것들 외인 매도가 매일 나와도 크게 하락할 수 없는 구조라는 거, 네, 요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저는 그걸 좀 강조를 자꾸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그 강 대표가 요건에 대한 동영상을 좀 올렸죠. 네, 에프디에이 이오피투 미팅 성공해가지고 이 건에 대한 동영상을 좀 올려주시면서 네이처셀에 대한 좋은 홍보를 하셨어요. 네, 그 스크립트를 쭉 여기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에 골자는 요약을 드리면 그거예요. 네. 자, 엠알아이 분석으로 연골 결손 면적 줄어들면서 결과적으로 연골 재생 효과가 입증되었다. 요거는 사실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는 이 효과가 절대 입증이 안 되고 있죠. 아, 사실 뭐 디모드에 가까운 것이 오히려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이고, 티슈진의 인보사 같은 경우는 오히려 효과 면에서는 못 따라가고 있죠. 조인트 스템은. 아, 요런 점을 이제 강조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오피투 미팅 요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 년 추적 결과 장기 안정성을 확보했다. Type C 미팅, 뭐 우리가 익히 아는 내용이지만, 아, 우리가 이런 그 동영상을 자꾸 올려주는 것은 네이처셀의 홍보 차원에서 제가 볼 때는 아, 잘 하고 계신 것이다. 네, 그렇게 좀 판단을 드리고 싶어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은 재료가 당장 뭐 나온 건 없어요. 하지만 잘 견디면서 자율적인 반전이 나왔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 패턴은 막 이런 식으로 가든가 약간의 등락이 있다 하더라도 어, 결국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예, 투자 유치건, 그리고 미팅건, 그 외에 다른 재료, 뭐 이런 것들이 주가를 올릴 수 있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당장은 지금 당장은 재료가 없는 것 같지만 재료는 항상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주식판에서는, 주식판에서는 주가가 올라가면서 항상 재료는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리고 재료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나올 만한 재료들이 조인트 스템은 갖고 있죠. 예, 그걸 믿고 갈 수 있는 타임이에요. 지금 주가 위치 자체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일단 마인드 무장을 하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지고요. 예, 새로운 소식, 자세한 소식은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 제가 제공을 좀 더 빠르게 하고 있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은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도 드리니까 참고사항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하튼 네이처셀 이외에 이번에 승부 걸어볼 수 있는 이 승부주, 네, 여기에 주목하셔서 이쪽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승부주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네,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오천에서 일조 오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빠르면 일 개월 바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삼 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일, 이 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에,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에스씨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일, 이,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일, 이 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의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아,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씨비비더블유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사백억 내지 칠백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딩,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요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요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